자, 이제 13장은 아주 간단해요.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 그리고 그 아들 여호아스가 이어서 통치했다. 그냥 그 얘기예요. 계속 예후 가문이구나. 엘리야 때 나왔던 그 이름이구나. 아합왕 이야기가 사실은 여기까지 계속되는구나. 그 생각만 하고 있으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다. 열왕기 하 어렵지 않다. 왜 망했는지만 알면 된다. 누구 때문이냐? 아합 때문이다. 그래서 아합을 진멸시키는 얘기가 심판하는 얘기가 예언자에 의해서 망한다! 망한다! 그러더니 진짜 망하는 그 스토리를 여러분이 읽고 있습니다. 그러더니 정말 엘리사가 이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련의 스토리가 여기 와서야 이제 마무리 지어지는 거죠. 네, 아합 가문 진멸 스토리. 이게 열왕기 상하의 제일 가운데 토막. 제가 그래서 다이어그램을 물고기 그림이다 이렇게 하면서 지금 화면 보시면 이 장면인데요. 이게 눈알만 하나 그리면 지금 <laughs> 물고기 그림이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 사이사이에 예언자들도 나타나는데 결국 이 덩어리 얘기를 우리가 지금 열왕기 하 13장에 오니까 여기 지금 15장인데 13장 오니까 엘리사가 죽는 거예요. 엘리사가 이쯤에 죽어요. 지금 여기가 열왕기 하 15장이잖아요. 지금 13장이거든요. 13장. 네, 이쯤에서 엘리사가 죽어요. 아직 계속 아합과 관련된 얘기구나. 어렵지 않네. 열왕기 상하 그렇게 생각하고 쉽게 읽으십시오. 자, 이렇게 일련의 스토리, 아합과 엘리야와 관련되어 있는 그 스토리가 거의 끝나가게 되는 그 언저리에, 그 즈음에 요엘서가 기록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화면에 보시면 우리가 오바댜를 읽었고요. 그 다음에 요엘을, 네, 이 즈음에, 지금 이제 여호람이 지나갔지만 이렇게 이 즈음에 이것을 이제 읽도록 하는데, 여러분 이제 요엘서를 보시면 유명한 2장 28절 29절이 생각나실 거예요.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네, 멸망의 메시지를 선포하면서 돌아와야 돼, 회개해야 돼 라고 하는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예언서 읽으실 때 여기 요엘서에도 많이 나오지만 어떤 날을 예약해요. 그날이 오면 그 날은 어떤 날이냐면 마지막 날이라는 거예요. 즉 심판이 나타나는 날. 계속 기다렸는데, 돌아오기를 기다렸는데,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는 마지막 날, 심판의 날이란 뜻이에요. 꼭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크고 두려운 여호와의 날, 이런 말들을 여러분들이 예의주시하면서 읽으시고, 늘 이방 종교도 그렇지만 술사에게 주는 그들 신의, 이방 신들도 그렇지만 신접한 사람들이 노래 부르는 내용도 그런 식인 거예요. 망한다, 어떻다, 다 심판의 내용들이거든요. 전쟁에서 이긴다, 진다 이런 거를 얘기하는데, 그래서 여기 심판의 날, 그날은 끝이다.
그러시면서 동시에 전쟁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국가들의 이름도 나온다. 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수도 없이만 나오는 이런 나라들 이름에 대해서 힘드시죠. 근데 괜찮아요. 그런 정도만 생각하고 읽으시면 아, 이거는 망한다는 뜻을 시적으로 표현한 거구나. 이거는 회개하라는 뜻을 시적으로 표현한 거구나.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예언서 내용이. 그래서 요엘서를 남유다 요람 지나고 나서 요아하스 또 요아스 이런 왕들이 나타날 때 그렇게 생각하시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